안녕하십니까. 24년 11월 23일 오전입니다. 저희 어머니랑 같이 콩밭을 한번 베어서 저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한번 쌓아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의외로 콩이 좀 일찍 심었더니 굉장히 키도 크고 좋습니다. 알맹이가 좀 작을 뿐이지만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작년에는 전체를 심었는데 올해는 한 8, 90%만 심었거든요. 그런데 의외로 좀 키가 커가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좀 알이 좀 크고 좀 쭉정이가 없었으면 좋았을 텐데 한번 예초기로 한번 하는 모습, 그 다음에 콩대를 한번 모으는 모습 한번 제가 한번 한 5분 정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좀 장갑을 좀 끼고 하겠습니다. 한쪽만 장갑을 꼈더니 좀 불편하네요. 이것도 이 날이 작년에 사가지고 올해 두 번째 사용하는데 좀 안 되네요. 좀 쉬었다 하세요. 힘들어요?
아니,
왜요?
힘 안 들어.
네. 알았어요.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.
누가 들으면 큰일 나.
알았어요. 힘드니까 그만 뽑고 엄마가 이제 저기 안 힘들어? 똑같이? 응.
어떻게 콩 농사가 잘 된 것 같아요? 어?
이렇게 안 생기라고 깜짝 놀랐더니 제법이네.
응. 제법이에요? 응. 안 힘드세요? 정말로요? 안 힘들답니다. 아, 여기 콩이 탈립이 안 될 줄 알았더니 아우, 탈립이 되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보시면은 탈립이 되죠. 오늘이 11월 23일. 작년에는 이쪽도 짜투리 없이 기계로 심어 가지고 다 심었거든요. 올해는 이걸 수작업으로 손으로 한 7일 걸렸나? 이렇게 하는 바람에 이런 식으로 들쑥날쑥 그래도 안 하고 잘 자랐네요. 보니까 6월 한 현축일부터 심으면은 아주 이렇게 크고 좋은 것 같습니다. 6월 6일부터 한 15일 사이에 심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나온 것들은 아마 6월 6, 7, 8, 3일 동안 다 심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모으는 것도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생각했던 것보다 지금 시간이 많이 갔는데요. 잠시 한번 가면서 구경하십시오. 잘 보이려나? 지금 옆에는 다 비닐하우스로 해가지고 겨울 감자를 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 안동에서 보통 저도 이제 감자 심었던 거 옛날에, 이렇게 다 망해가지고 캐지도 못하고 그냥 놔뒀더니 저번에는 음이 나왔는데 서리가 한번 온 후로 다 말라 비틀어져서 뭐 보이지가 않네요. 제 영상이 10분 넘어가는 건 처음인데 지루하지 않으실려나 모르겠습니다. 잠시 좀 하는 것만 보여드리고 바로 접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옆집 할머니께서 빌려주신 인련건가? 잠시만 전화가 왔네요. 전화는 잠시 받고.